요거 잘못 사용하시면은 진짜 난방비 폭탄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진짜 날씨가 너무 추운 것 같아요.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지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 요 정도는 우습게 찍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되면 항상 걱정되는 게 있죠. 여름에는 이 에어컨 전기 사용료가 걱정되는 것처럼 겨울에는 이 난방비가 걱정이 되는데요. 가끔 부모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항상 난방 좀 아끼라고, 어, 난방비 폭탄 맞는 사람들 있다 이렇게 소식을 들려오는데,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들 알아가시면 난방비는 더 적게 나오면서 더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다양한 정보들 찾아보는데 어, 조금 어렵게 설명되어 있는 것도 있고 좀 잘못 설명되어 있는 것도 있어서 조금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집에서 보일러로 쓰는 이 난방 컨트롤러, 요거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뭐 대부분의 경우에 뭐 회사마다 생긴 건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메뉴 구성은 일반 실내 난방, 그리고 온돌, 예약, 외출, 뭐 그리고 온수 조절 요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요런 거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합니다. 먼저 실내 난방의 경우에는 이 컨트롤러 안에 있는 온도계를 통해서 온도를 측정해서 내가 설정한 온도값보다 만약에 낮다 이러면은 이 난방기를 가동을 시키는 거고요. 만약에 같거나 높다 이러면은 이제 난방기를 끄는 겁니다. 이런 일반 난방의 경우에는 이 컨트롤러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말이냐면 집안에서 가장 안쪽, 가장 중앙 쪽에 컨트롤러가 있다면 외부의 우풍으로부터 좀 직접적으로 바람이 안 닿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공기가 안정적이죠. 실제로 실내 온도를 측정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 컨트롤러의 위치가 뭐 조금 창문 쪽에 많이 붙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우리 집이 만약에 좀 외풍이 좀 들어가지고 방 자체는 사실 따뜻하긴 한데 컨트롤러의 온도가 너무 좀 낮게 표시가 된다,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는 돌릴 필요가 없지만 난방기를 계속 켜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좀 난방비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온돌 모드, 요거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 온돌 모드라는 거는 실제로 이렇게 방바닥에 흐르는 따뜻한 물, 요거의 온도를 측정해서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온도의 경우에는 설정값마다 좀 다른데 실제로 실내 온도보다 훨씬 더 따뜻하게 설정을 해서 공기를 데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외풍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롭게 가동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예약 모드의 경우에는 정말 잘못 사용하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아예 사용을 안 해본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여러분들도 한번 이 예약 기능이 뭔지 한번 지금 추측을 한번 해보실래요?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뭐 세 시간 요렇게 설정을 했으면은 뭐 세 시간 동안 가동하고 꺼져라, 아니면 세 시간 후부터 가동을 해달라, 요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정답은 세 시간마다 가동을 해라 입니다. 마치 우리가 스마트폰 알람으로 아침에 알람 뭐 한 시간마다 아니면 뭐 십 분마다 이렇게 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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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운영되도록 하는 게 이 난방기의 예약 기능이에요. 실제로 이 예약 기능의 경우에는 제가 아는 지인분의 경우는 어 나중에 퇴근하기 삼십 분 전쯤에 가동시켜야지 하고서 출근을 할 때 이렇게 맞추어 간다고 하는데 지금껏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집에 돌아왔을 때 따뜻해져 있긴 하니까 내가 만약에 아침에 뭐 한 열 시간 후에 집에 돌아올 거니까 아홉 시간 정도로 맞춰놓고서 이걸 갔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아홉 시간 후에 가동이 되니까 집에 왔을 때 음 예약 기능 잘 작동했구나 요렇게 좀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거 설정을 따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은 그냥 아홉 시간마다 계속해서 가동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래 내가 설정한 시간마다 그 간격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걸 알겠는데 그럼 얼마나 사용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좀 제조사마다 아니면 이 컨트롤러 기기마다 조금씩 세팅이 다른 것 같아요. 뭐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 요 정도가 작동되고 멈추고, 그리고 또 뭐 세 시간, 네 시간 일정 간격이 지나고 다시 사용이 되는데 요거는 그 사용 시간도 설정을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있고 아니면은 정해진 그런 컨트롤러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컨트롤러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 이런 모델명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서 각 기기마다 특징을 좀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이 예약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은 조금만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다음으로 이제 외출 모드, 요거 잘못 사용하시면은 진짜 난방비 폭탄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출근하니까 외출 모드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은 그거는 좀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외출 모드의 경우에는 이것도 조금씩 세팅은 다르긴 하지만 얼지 않는 정도까지는 난방기를 돌리지 않는다 라는 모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십 도 이내, 십 도 아래로 떨어졌을 때 칠, 팔 도 요 정도에서 가동이 된다고 하는데, 굉장히 추운 겨울날에 자리를 비웠을 때 한 번도 보일러를 가동하지 않으면은 점점 점점 온도가 떨어지면서 십몇 도대의 방을 맞이할 수가 있는데, 요런 경우에 굉장히 낮아진 온도에서 다시 우리가 생활하기 쾌적한 뭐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 정도? 그 정도까지 올리려면은 계속해서 이 보일러가 돌아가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하루 이틀 정도의 자리를 비울 때, 이럴 때에는 외출 모드를 쓰지 않는 게 오히려 난방비를 더 절약할 수 있다고 해요. 대신에 평소처럼 뭐 이십사 도, 이십오 도 요렇게 세팅하는 것보다는 한 뭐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 뭐 요 정도로 평소보다 한 삼 도에서 사 도 정도 낮게 세팅을 해서 일정 온도 정도는 유지를 해주는 게 오히려 난방비를 아끼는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흔하게 알 수 있는 정보인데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만약에 혹시나 내가 모르고 이 외출 모드를 해가지고 이 방의 온도가 굉장히 떨어졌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때 예약 모드를 사용하시면 조금 난방비를 절약하면서 온도를 일정 수준까지 높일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낮아진 온도에서 이 방의 온도를 딱 가동을 했을 때에는 이 공기가 굉장히 차가워진 상태잖아요. 이 희망 온도는 여기 있는데 이제 공기의 온도는 요 아래에 있고, 근데 방바닥의 온도는 굉장히 높아져 있는 이런 상태란 말이죠. 사실 방바닥의 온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보일러를 떼지 않아도 시간만 있다면 이 실내 온도는 점점 점점 높아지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일반 실내 온도로 계속해서 가동을 하게 되면은 이미 충분하게 방바닥이 따뜻해져 있지만 그 시간 동안 계속해서 가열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불필요한 좀 난방비가 들게 되는 거죠. 이럴 때 그냥 실내 온도로 맞춰서 온도를 높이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이럴 때는 예약 모드를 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또는 세 시간, 뭐 상황마다 조금씩은 다르게 좀 짧은 텀으로 해가지고 일정 시간 동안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난방비를 조금 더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난방비의 원인에는 이렇게 방을 따뜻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또 두 번째로는 이 온수 조절에 대해서도 있는데요. 온수 조절을 보면은 뭐 저중고, 약중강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구체적으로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방바닥을 돌아다니는 그런 온도가 아니라 우리가 샤워할 때 쓰는 그런 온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온수를 웬만하면 고로 두지 말고 중이나 저, 아니면 온도를 설정할 수 있다면 사십 도에서 사십일 도 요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에 너무 뜨거운 온도로 설정을 하게 된다면 샤워를 할 때 오십 도 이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저는 실제로 이렇게 온도계를 샤워기에 달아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십이 도 정도만 사실 넘어가도 오우, 좀 뜨거운데? 요 정도의 느낌이 나요. 그리고 옛날 기억을 좀 떠올려 보면은 목욕탕에 온탕을 갔을 때에도 와, 정말 뜨겁다 할 때의 온도가 한 사십오 도? 요 정도, 뭐 그 열탕이라고 부르는 그런 곳 있잖아요. 그런 데가 한 사십오 도, 사십육 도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상으로 올리게 되면은 불필요하게 가열하는데 그 난방비를 들면서 결국엔 또 찬물을 섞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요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온도를 세팅할 수 있다면 뭐 사십 도에서 사십일 도, 만약에 어, 나는 조금 이거 추운데 하면은 사십이 도, 사십삼 도 조금씩 올려서 사용을 하시고, 만약에 나는 저나 중으로 되어 있다 한다면 저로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해보고 좀 춥다 하면은 중으로 사용을 해서 조금 찬물이랑 섞어서 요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온도도 사십 도 이렇게 설정을 한다면 우리 온도 조절하려고 중앙에서 이렇게 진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컨트롤을 하면서 왼쪽으로 조금만 돌리면 너무 뜨겁고 오른쪽으로 조금만 돌리면은 너무 차가워지고 막 이런 경험 조금씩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그냥 아예 왼쪽 온수로 냅다 틀어버리면은 평소에 사용하는 그 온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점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막간을 이용한 약간의 꿀팁을 전달드리면, 이 온수 조절이 약간 좀 조금만 틀어도 온도가 확확 변한다 이런 분들은 온수와 냉수의 이 수압이 좀 안 맞는 거거든요. 사실 살짝만 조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 업체 부르면 또 출장비 몇만 원 드니까 이런 거는 조금만 검색해서 드라이버 이렇게 좀 풀듯이 그거 조절해 주시면 되니까 조금만 검색해 보시고 사용하시면은 이것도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보일러 가열하는 거에 대해서 난방비를 아꼈다라고 한다면은 이번에 두 번째 미션이 또 있어요. 두 번째로는 좀 많이들 아는 방법인데 이 온도가 높아진 거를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좀 두 가지의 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단열이에요. 아무래도 실내의 온도 교환이 이루어지는 주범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이 창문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물론 외풍이 없다는 가정하에요. 그래서 이 창문에다가 뽁뽁이를 붙여두는 거, 요거는 사실 너무 상식적으로 너무 좋은 습관이라고 하죠. 뽁뽁이를 다는 것만으로도 실내 온도를 이에서 삼 도 정도 그냥 가볍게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 만약에 뽁뽁이가 좀 보기에 좀 좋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그래도 비교적 인테리어를 생각한 이런 단열재도 있더라고요. 이런 거를 창문에다가 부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단열재를 살펴볼 때는 뽁뽁이처럼 공기층이 충분히 있어가지고 단열을 확실하게 해주는지 이런 거를 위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바로 이 가습기를 같이 틀어주는 겁니다. 아니, 온도랑 가습기랑 무슨 영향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체보다 액체가 더 열을 잘 옮겨주거든요. 고사양 컴퓨터에서 공냉 쿨러보다 수냉 쿨러를 달아서 빠르게 열을 배출해주는 것과 원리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기 중에 액체, 그러니까 습도를 높여서 따뜻해진 방바닥의 온도를 더 빠르고 더 따뜻하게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조금 더 와닿게 예를 들면,
우리 사우나 같은 데 갔을 때에도 구십 도짜리 사우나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사람이 구십 도에 뭐 액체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쇠 같은 거 구십 도짜리 만진다 하면은 바로 손 화상 입죠. 그런데 이런 사우나에서 구십 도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이런 기체류의 경우에는 에너지 밀도가 낮기 때문에 실제 온도보다 훨씬 더 좀 시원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 말을 반대로 해석하자면 공기 중에 액체가 많다면, 쉽게 말해서 습도가 높아진다면 실제 온도보다 조금 더 따뜻하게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호흡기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이 온도를 같은 돈 내고서 더 따뜻하게 느끼기 위해서는 습도를 일정 수준 사십에서 육십 도 사이로 유지해 주는 게 좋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한 번만 알아두면 이 난방비를 더 저렴하게 사용하면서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무튼 이번 겨울에 다들 따뜻하게 좀 건강하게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